자, 그 다음에 아이고, 소포체 설명을 안 했네. 이거 이중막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핵, 마이토콘드리아, 엽록체는 세 개는 이중막이에요. 나머지는 다 단일막이고요. 라이보솜만 무막이에요. 자, 소포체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보솜이 붙어 있는, 라이보솜이 붙어서 까끌까끌한 소포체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거친면 소포체라고 해요. 거친면 소포체. 요거는 라이보솜 있어요. 근데 라이보솜이 없는 게 있어요. 이건 매끈면 소포체라고 해요. 예. 자, 거친면 소포체는요, 핵막이나 세포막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요. 세포 내 물질의 이동 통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 단백질이 이동을 하기도 하고 물질이 이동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거친면 소포체에서는 라이보솜이 있기 때문에 단백질의 합성과 이동이 일어나요. 단백질의 합성과 이동이 일어나는 게 거친면 소포체고, 매끈면 소포체에서는 지방의 합성이 일어납니다. 여기서는. 정확하게는 지방이 아니라 지질이, 지질. 예. 예, 지질의 합성이 일어나요. 지질이라고 하는 건 종류가 여러 가지, 중성지방도 있고 스테로이드도 있고 인지질도 있기 때문에 예, 지방 종류를 통틀어서 우리가 그냥 지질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매끈면 소포체가 만들어 냅니다. 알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세포 소기관에 해당이 되고, 예, 막성 소기관도 있고 무막의 소기관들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